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느헤미야 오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그때에 백성들이 그들의 아내와 함께 크게 부르짖어 그들의 형제인 유다 사람들을 원망하는데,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와 우리 자녀가 많으니 양식을 얻어 먹고 살아야 하겠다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가 밭과 포도원과 집이라도 저당 잡히고 이 흉년에 곡식을 얻자 하고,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우리는 밭과 포도원으로 돈을 빚내서 왕에게 세금을 바쳤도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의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내가 백성의 부르짖음과 이런 말을 듣고 크게 노하였으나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이방인의 손에 팔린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을 우리의 힘을 다하여 도로 찾았거늘 너희는 너희 형제를 팔고자 하느냐? 더구나 우리의 손에 팔리게 하겠느냐 하매 그들이 잠잠하여 말이 없기로. 아멘. 오늘 예배하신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지난 시간에 유다 사람들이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의 부정적인 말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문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멈추지 않고 느헤미야에게 열 번이나 찾아와서 우리는 성벽 못 짓겠다라고 불평했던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불평만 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이 살아가는 세상 그 삶의 스타일을 이 유다 사람들도 그대로 따라가더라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 원래 산발랏과 도비야 일당은 그 유다 예루살렘 땅에 남아있는 유다 사람들을 착취하며 살았습니다. 그 유다 사람들이 아무 힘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유다인들이, 유다 사람들이 자기 민족에게 똑같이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고리대금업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돈을 빌려주되 높은 이자를 요구합니다. 그럼 사람 어떻게 갚겠습니까? 못 갚으면 똑같은 민족끼리 노예로 사고 파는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그래서 그로 인해 피해를 받은 사람이 하소연하는 내용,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괴로워하는 내용이 오 절인 겁니다. 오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우리 육체도 우리 형제의 육체와 같고 우리의 자녀도 그들의 자녀와 같거늘 이제 우리 자녀를 종으로 파는도다. 우리 딸 중에 벌써 종된 자가 있고 우리 밭과 포도원이 이미 남의 것이 되었으니, 되었으니, 되었으나 우리에게는 아무런 힘이 없도다 하더라. 아멘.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믿음에서 멀어지니까, 하나님의 성벽을 쌓고자 하는 그 믿음에서 떨어지니까 똑같은 믿음의 공동체를, 공동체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부로 대합니다. 무슨 말이냐? 영적인 문제라는 겁니다. 눈에 보이는 단순한 것은 영적인 문제와 연결되어 있다는 겁니다. 믿음이 흐려지니까 그 안에 악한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우리는 끊임없이 말씀과 기도로 새로워져야 합니다. 믿습니까? 그렇지 않으면 어느 순간 나도 나 자신을 통제하지 못하는 날이 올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결코 세상의 삶의 스타일과 타협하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있는 고귀한 믿음의 삶 끝까지 간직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렇게 같은 민족을 노예로 사고 파는 일, 하나님께서 엄격하게 금지하신 일입니다. 레위기 이십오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너의 형제가 가난하게 되어 너에게 몸이 팔리거든 너는 그를 종으로 부리지 말고 품꾼이나 동거인과 같이 함께 있게 하여. 자, 몸이 팔려서 왔습니다. 그럼 종 아닙니까? 그런데 종 취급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 똑같은 하나님 백성이니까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겁니다. 아버지 마음 느껴지십니까? 빚은 갚아야 하긴 합니다. 이 일은 해서 빚은 갚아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를 함부로 평가하지 말라는 겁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오 절은 더 구체적으로 나옵니다. 네가 만일 내 백성 중에서, 나 여호와의 백성 중에서 가난한 자에게 돈을 꾸어주면 너는 그에게 채권자 같이 하지 말며 이자를 받지 말 것이며. 더 구체적으로 얘기하죠. 빚독촉하지 마라. 빌려주되 이자 받을 생각하지 마라. 그냥 빌려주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뉘앙스가 참 중요합니다. 네가 만일 내 백성 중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네가 만일 나 여호와의 백성 중에서 돈을 꾸어주거든, 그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너는 내 백성 함부로 대하지 말아라, 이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서로에게 그렇게 귀한 존재들인 겁니다.
빚진 것은 갚게 하되 지나친 부담을 주지 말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유대인들이 그 말씀대로 살지 않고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삶보다 하나님의 은혜가 훨씬 컸기 때문에 여기까지 살아온 겁니다. 믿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아니었으면 우리 이 자리에 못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할 수 있는 한, 정말 할 수 있는 한 우리 믿음의 공동체 사람들에게 은혜 베풀며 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게 내가 복받는 길입니다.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듣고 화가 났습니다. 어떻게 같은 민족끼리 이럴 수 있을까? 그런데 참 지혜롭게 대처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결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왜냐? 기도로 먼저 자기 안에 있는 그 흥분된 마음을 먼저 기도로 쏟아냈기 때문입니다. 있는 그대로 사람에게 쏟지 않고 먼저 하나님께 쏟습니다. 그래서 결코 감정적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느헤미야가 어떻게 대처하는지를 보죠. 칠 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칠 절 시작. 깊이 생각하고 귀족들과 민장들을 꾸짖어 그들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각기 형제에게 높은 이자를 취하는도다 하고 대회를 열고 그들을 쳐서. 아멘. 깊이 생각하고 충분히 기도하고 충분히 생각한 겁니다. 그리고 대회를 열고 공개적으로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다 보는 앞에서 더 이상 그들이 다른 말 못하도록. 참 지혜로운 겁니다. 그리고 십 절 말씀 뭐 제안을 합니다. 십 절 말씀 같이 읽죠. 시작. 나와 내 형제와 종자들도 역시 돈과 양식을 백성에게 꾸어주었거니와 우리가 그 이자 받기를 그치자. 아멘. 이자 받지 말자. 내가 손해인 것 같아도 그냥 다 빌려주자. 그 말합니다. 그랬더니 백성들 반응이 의외입니다. 즉각적으로 순종합니다. 순종하겠다고 맹세합니다. 왜 이렇게 느헤미야 말을 잘 들었을까? 그 이유는 느헤미야가 자기 말한 대로 살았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대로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하는 말이니까 권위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 느헤미야는 그 예루살렘 안에 총독으로 왔음에도 불구하고 세금을 걷지 않습니다. 그 세금이 자기 수입이 될 수 있는데 세금 걷지 않습니다. 자기 백성들이 이렇게 고생하는데 어떻게 세금 걷습니까? 그의 이러한 삶 자체가 정말 예루살렘을 회복을 위해 기도했던 그의 기도를 뒷받침해 주는 것입니다. 그가 얼마나 예루살렘을 정말 회복하기를 원했는지를 이걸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 내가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인지 평소엔 드러나지 않습니다. 평소엔 다 비슷합니다. 그럼 하나님 내가 잘 믿는 걸 어, 어떻게 드러나느냐? 언제 드러나느냐? 위기 때 드러납니다.
정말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인지 그제서야 드러나는 겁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과 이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열매로 아는 겁니다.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평소에 쌓아놓은 여러분의 기도로 결정적인 순간에 여러분의 간절하고 진실된 믿음이 잘 드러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느헤미야는 자기의 남은 삶, 정말 예루살렘 회복을 위해 다 썼습니다. 그래서 더욱 두려울 것이 없었던 겁니다. 그 간절한 믿음이 그 마지막 기도에 잘 드러납니다. 오늘 십구 절을 보죠. 같이 읽겠습니다. 오 장 십구 절 시작. 내 하나님이여, 내가 이 백성을 위해 행한 모든 일을 기억하사 내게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아멘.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느헤미야 이렇게 살았습니다. 정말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이런 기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교만해서가 아닙니다. 정말 자기 몸 다 쏟고 이렇게 산 겁니다. 하나님 기억하옵소서. 은혜를 베푸시옵소서. 은혜 없으면 예루살렘 성벽 다시 쌓을 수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혜 없으면 기도의 성벽 쌓을 수 없습니다. 은혜 없으면 믿음의 성벽 쌓을 수 없는 겁니다. 은혜로 사시길 축복합니다. 또 이 기도는 하늘 상급 바라보는 기도입니다. 하늘 상급. 우리가 어떤 대가를 바라보고 하나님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나중에 하나님께서 나를 칭찬하실 걸 믿고 그렇게 믿음 생활하는 것은 귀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칭찬받으려 하기보다 먼저 하나님께 칭찬받으려 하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아멘. 신약성경에 비슷한 믿음의 사람이 나옵니다. 바울입니다. 바울도 오늘 느헤미야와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표현은 정말 다른데 의미가 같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이것은 예수님의 영광 가로채는 게 아닙니다. 정말 바울은 목숨 걸고 예수님 믿은 사람입니다. 우리 그가 어떻게 예수님 믿은지 압니다. 죽을 뻔한 위기를 얼마나 많이 겪었는지 모릅니다. 그 목숨 걸고 예수님 복음 전한 사람입니다. 그것처럼 생명처럼 예수님 믿어라. 내가 목숨 걸고 예수님 복음 지켰듯이 너희가 그 생명처럼 십자가 복음 지켜라. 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말했기에 우리는 오해하지 않는 겁니다. 성도님들, 목회자로서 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다 하랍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 정말 잘 믿읍시다.
끝까지 십자가 잘 붙들어 살아갑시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간절한 마음을 우리 하나님께서 꼭 기억하셔서 정말 하나님께서 그 하늘의 은혜로 한없이 갚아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생명처럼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 복음 끝까지 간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십자가 끝까지 붙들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내가 대가를 바라고 사역하는 건 아니고 대가를 바라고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건 아니지만 마지막 날 하나님 칭찬받고 싶습니다. 마지막 날 좀 하나님 품에 안겨서 수고했다 내 아들아, 수고했다 내 딸아, 이제 좀 쉬어라, 그 말 듣고 싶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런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날을 바라보며 지금 이 순간을 잘 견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의 성도님들, 그런 칭찬받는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시며 몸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서 특별히 주일에 있을 예배 가운데 성령님 압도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개인 오늘 다섯째 날 기도 제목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 간절히 기도하실 때 하나님 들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주여 세 번 찾고 기도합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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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간절한 기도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 잘 믿고 싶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싶어서 성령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여 이 자리에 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을 들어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우리 성도님들 불쌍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그대로를 받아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또 한 주간의 기도를 승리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느헤미야 기도회 가운데 기도가 쌓이고 쌓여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의 분량이 쌓였을 때 하나님 막힌 문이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막힌 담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홍해가 갈라지듯이 우리의 막힌 모든 것들이 다 갈라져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여호와를 기대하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을 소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이 아픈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우리 박미경 권사님, 그분의 모든 약한 부분들 속히 회복시켜 주시고 건강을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께서 그 상처난 부분들이 더 이상 문제 생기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십자가의 보혈 덮어주시옵소서. 대목집사의 몸마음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지게 하시고 하나님 그 모든 모든 암세포들이 다 깨끗이 사라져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드릴 수 있는 그날을 또한 회복하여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김경희 사모님 한국에서 모든 수행되는 모습 절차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정말 정확하게 진단받고 치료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를 다시 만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덮어 주시옵소서. 우리 십자가의 보혈을 우리 시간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몸이 아프신 분들을 위해 덮습니다. 보혈의 은혜를 덮어주시옵소서. 십자가에서 다 이뤘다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이름을 믿고 선포하며 기도합니다. 나사렛 예수의 명하노니 우리 몸의 모든 질병들 깨끗이 사라질지어다. 예수의 명하노니 우리 몸을 연약하게 있는 모든 질병들 깨끗이 떠나갈지어다. 예수의 명하노니 몸의 모든 연약함들 정상으로 회복되어 하나님 나라 위에 거룩하게 쓰임받을지어다. 우리 막힌 것들은 허물어질지어다. 막힌 것들은 끊어질지어다. 묶인 것들은 끊어지며 막힌 담들은 다 허물어질지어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이 새벽에 간절히 부르짖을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간절히 기도했을 때 기도한 막힌 것들이 다 떨어지며 허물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몇 년 동안 기도한 제목들이 있습니다. 간절히 기도한 제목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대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은혜 없이는 우리가 여기까지 올 수가 없었습니다. 은혜 없이는 내가 살 수가 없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은혜로 여기까지 왔으니 앞으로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나라와 우리 교회를 기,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조국 대한민국 하나님 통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모든 믿음 백성들이 간절하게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하나님께 쓰임받던 이스라엘 공동체처럼 우리 조국 대한민국 그렇게 쓰임받게 하시고 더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하게 하시고 더 많은 믿음의 일꾼들을 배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 미국 또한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하나님 그 많은 선교사님들을 파송했던 그 나라 아닙니까? 그 믿음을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 기도의 불길을 다시 일으켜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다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뉴욕 십자가 교회가 그런 기도의 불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인교회들이 깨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람들을 보내주시옵소서.
기도의 불씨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 한번 대각성 부흥운동이 이 기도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간절히 부르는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우리 성도님들 간절히 부르짖을 때 다 응답하여 주옵소서. 주일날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성령 하나님 압도하시는 은혜가 온전히 우리 성도님들 예배자들 머리 위에 부어 주시옵소서. 예배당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 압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앞에서 우리가 무릎 꿇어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여 주소서. 나의 모든 죄를 십자가의 불로 다 태워주시고 성령의 불로 다 태워주셔서 거룩한 예배자들로 다시 거듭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 이 느헤미야 기도 가운데 오늘 다섯째 날 기도 제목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 이 다섯째 날 기도 제목도 반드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간절한 기도 제목 하나님 반드시 기억하여 주소서. 느헤미야 기도처럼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 모든 것들 다 아시오니 우리에게 가장 맞는 은혜의 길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